청주체육관입니다. 하나원큐 2019-2020 여자 프로농구 4라운드 대결입니다. 청주 KB스타즈와 부천 KEB하나은행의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강성철입니다. 오늘 이 경기 김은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KB스타즈는 심성영, 최희진, 박지수, 강아정, 쏜튼입니다. 부천 KEB하나은행 강계리, 신지현, 강이슬, 고아라, 마이샤 선수입니다.
외곽을 책임지기 위해서 좀 맡아주고 있고요.
마이샤가 올라와서 쏩니다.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 다시 하나은행입니다. 골밑 득점 마이샤.
네.
공격 제한 시간 계속 떨어집니다. 골밑 쪽으로 쏜튼 돌아서면서 골밑 득점. 박지수와 쏜튼의 합작품입니다. 신지현 선수가 수비하다가 반칙을 범했습니다. 던집니다. 심성영의 3포인트.
KB스타즈는
골밑 쪽으로 신지현 다시 내줍니다. 고아라 신지현에게 전달하고요. 베이스라인 쪽 리버스 신지현 성공시킵니다.
좋아요.
쏜튼이 따라갔는데 한 점 뒤져있는 KEB하나은행입니다. 강이슬이 빼주고요. 마이샤 골밑 접근 들어갑니다.
네, 잘 빼줬어요. 그렇죠. 강윤 선수가
박지수 올라와 있습니다. 자, 로우 포스트 쪽에 쏜튼 떨어지면서 슛 시도 뱅크 shot 성공. 1쿼터에 좀 쏜튼에게 너무 많은 점수를 내주고 있는데요.
네, 이전에 앞서서 조금 overguarding을 통해서 이 손트 선수가 저 자리에서 잡지 못하게끔 좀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11대6. 강계리가 들어가다가 외곽 쪽으로 빼줍니다. 고아라의 3포인트.
네.
그러다 보니까 박지수 선수도 많이 여유 있게 플레이를 하고 좀 쉬는 시간도 많이 가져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골밑 쪽에서의 득점. 자, 드디어 첫 득점을 신고하는 강이슬입니다.
네. 강희수 선수가 좀 공격적으로 골밑을 잘 돌파했습니다.
네. 그리고 수비의 변화가 있는데 최희진이 이 수비를 깨뜨리는 석점을 터뜨립니다. 공격 제한 시간 5초, 4초, 먼 거리 최희진 정확합니다. 정슛 경기당 평균 개수 7.7개로 전체 1위입니다. 마이샤가 나와서 던지는데 들어가지 않고요. 쏜튼이 달립니다. 자, 왼쪽을 확인했고 동료 선수를 기다립니다. 심성영 내줍니다. 박지수 좁은 지역 드리블 빼주는 패스가 쏜튼에게 더블 클러치 들어가지 않고요. 남은 시간 3초.
네, 시간 체크해야죠.
이 패스가 심성영 쏩니다. 들어갑니다. 버저비터. 마지막 한 방은 심성영 손끝에서 나옵니다.
네. 다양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KB스타즈고요.
이번엔 백지윤이 잘 돌아 들어갑니다.
네.
2점. 강아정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백지윤 좌중간 쪽입니다. 쏩니다. 석점 꽂힙니다.
좋아요. 네. 오늘 백지훈 선수는 지금 2쿼터에 나와서 지금 5득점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우리은행전에서도 석점이 하나도 없었죠.
네. 슛을,
강아정 2점 들어갑니다.
강이슬 2초 쏩니다. 2점 성공.
좋아요.
그렇습니다. 먼 거리인데요. 강이슬의 3포인트 드디어 터집니다.
네. 이 분위기를 탔으면 합니다.
예. 외곽에서 맞받아치는 강아정 뺏기지 않았습니다. 심성영 주는 척하고 올라갑니다. 석점! 또 하나의 석점 심성영.
좋아요. 본인의 리듬을 찾고 저 3점슛 메이드를 잘 시켜줬습니다.
네. 네. 그러자 이번엔 강이슬이 쏘는데요. 뒤로 넘어갑니다. 우중간에 심성영 안으로 넣습니다. 박지수 돌아서자마자 쐈는데요. 다시 한번 골밑슛. 워낙 높다 보니까 블록을 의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강계리 뚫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좀 하나은행 선수들은 좀 자리를 좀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강계리 잘 넣어놓습니다.
좋아요. 네.
자, 박지수에게 도전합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2점 성공. 강이슬, 고아라. 공격 제한 시간 8초. 고아라 페인트 존 한 발 더 빼면서 집어넣습니다.
여유 있어요.
강이슬 남은 시간 5초, 4초, 강이슬 2초, 1초 올립니다. 마지막 슛을 던지지 못하면서 이렇게 2쿼터가 마감됐습니다. 강계리 3명 사이 큰 벽에 막혔고요. 마이샤가 들어갑니다. 붙여놓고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41대 35. 안쪽 띄워주고요. 쏜튼 골밑 득점. 자, 쏜튼이 안쪽에서 자리를 잡고요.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다시 외곽 인사이드 쏜튼 빠르게 외곽 박지수가 석점을 꽂아넣습니다. 3포인트. 이 박지수의 석점은 올스타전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죠. 지금 인사이드 볼 팁이 굉장히 잘 됐는데 지금 들어가진 않았고요.
네. 찔러주는 패스가 호흡 맞지 않네요. 박지수가 골밑 쪽으로 접근해 들어갑니다. 2점 성공. 들어갑니다. 떨어지면서 쏩니다.
그렇죠.
강아정이 빼주고요. 공격 제한 시간 3초, 2초. 김민정 올려놓습니다. 50대 37. 신지현의 턴오버 라인 밟았어요. 안쪽으로 투입. 마이샤 박지수 앞에다 두고 올라갑니다. 강이슬 석점 안 들어갑니다. 다시 마이샤 붙여놓고 슛 시도 성공합니다.
네.
자, KEB하나은행 선수 부지런히 뛰고 있습니다. 막혔습니다. 수비 성공. 신지현 쪽으로 보내줍니다.
빠르게 넘어갔고요. 그대로 2점 신지현 쫓아갑니다.
네.
52대 43입니다. 신지현 뚫고 들어갑니다. 살짝 빼주고요.
네, 패스 좋아요.
마이샤 득점! 신지현의 어시스트입니다. 두 명의 수비 외곽 강아정 쏩니다. 석점 안 들어갔어요. 몸싸움. 자, KEB하나은행이 볼을 빼냅니다. 더 좁힐 수 있는 기회. 강계리. 자, 박지수 수비는 아직 들어오지 못했고요. 외곽에서 쏩니다. 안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tip-in 성공! 이번엔 강아정, 아, 그리고 강이슬 3포인트 맞받아칩니다. 59대 52입니다. 박지수가 강아정 쪽으로 어떨까요? 3포인트 강아정! KB스타즈 마무리는 석점으로 마무리합니다. 남은 시간 3초, 2초. 반칙이 나옵니다.
네.
2초가 남았고요. 아직 팀 반칙에 걸려있지 않은 KB스타즈 심성영 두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62대 52. 남은 시간 1초. 마이샤의 슛 안 들어갑니다. 정면에 박지수 쏩니다. 석점!
아,
노라의 3포인트! 강아정 석점!
아, 좋네요.
강아정! 72대 58. 마이샤, 마이샤, 마이샤가 뚫어냅니다.
네.
마이샤가 22득점, 쏜튼이 16득점. 마이샤가 또 한 번 골밑 접근 24득점째.
네. 수비에서 조금 더 집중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쏜튼! 대부분 다 마이샤가 개인기를 활용한 득점인데요.
네, 그렇죠.
이번에도 마이샤가 들어가다가 이번엔 뺍니다. 골밑 득점 백지은입니다.
네. 양팀 다 지금 득점을 주고받고 있는 상황 가운데 이 하나은행은
네. 아하, 쏜튼! 몸을 풀고 있네요.
네. 허예은 선수가 나왔죠.
아, 드디어 데뷔전을 갔네요.
네.
1라운드 1순위로 입단한 올해 신인 선수 허예은 선수입니다. 쏜튼이 빼줍니다. 최희진이 올라가는데요.
아, 좋네요.
들어갑니다. 석점! 자, 쏜튼과 two-man game 펼쳐보는데 남은 시간 3초. 왼손 슛 들어가지 않고요.
아.
리바운드 신지현입니다.
좀 신장은 작지만 좀 요리조리 빠져나가면서 좀
네. 마이샤 빼줍니다. 코너 쪽 김지영 석점 들어갑니다.
네.
여유찬차 빼줍니다. 쏜튼 3포인트 카일라 쏜튼.
아.
마이샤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이런 WNBA에서의 활약으로 봤을 때 손튼 선수는 거의 주전급이고요. 마이샤 선수는 경기를 많이 뛰지 못한 선수거든요.
아하. 11.8초. 자, 블락에 막혔습니다만 다시 잡아서 골밑 슛 안 들어갑니다.
고아라의 슛도 짧았어요. 자, 오늘 경기 이렇게 끝납니다. 90대 75 KB스타즈가 KEB하나은행의